네, 안녕하세요. 자, 공합성 화공기사 이천이십삼 년 이 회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자, 한번 볼까요? 어. 이 번 염산을 Leblanc법으로 제조하기 위하여 소금을 원료로 사용한다. 어, 이천이십삼 년 이 회 두 번째 문제 공합성 백 퍼센트 에이치씨엘, 그 순수한 에이치씨엘 삼천 킬로그램을 제조하기 위한, 아, 이 소금이 순도가 백 퍼센트가 아닌가 봐요. 이게 중요하죠. 팔십오 퍼센트 소금의 이론량은 이렇게 물어봤어요. 그래서 거의 뭐 화공양론 해당되는 건데, 그래서 엔에이씨엘의 molecular weight, 즉 분자량 오십팔 점 오로 주어졌고요. 에이치씨엘의 molecular weight, 즉 분자량 삼십육 점 오로 하래요. 음. 그래서 이런 문제를 풀 때는 무조건 뭐예요? 화학식을 알아야 되죠. 화학식. 그래서 Leblanc법은 원래 뭐예요? Leblanc법은 이거 이, 이게 원래는 Leblanc법은 탄산소다, 그죠? 어. 엔에이 투 씨오 쓰리 탄산 나트륨을 만들기 위한 건데 그 중간 과정에서 뭐가 튀어나요? 에이치씨엘이 튀어나죠. 그래서 원래는 우리가 어, Leblanc, Leblanc법이 있으면 다는 안 적고 쌤이 포인트만 적어보면 식염, 즉 소금에다가 황산을 뭐예요? 반응시켜서 황산을, 황산 분해죠. Leblanc법 반응시켜서 엔에이에이치에스오포, 황산수소 나트륨과 뭐예요? 에이치씨엘을 얻고 그 다음 뭐예요? 요, 요 황산수소 나트륨 요걸 그대로 갖고 와서 엔에이에이치에스오포 그대로 갖고 와서 뭐예요? 어, 다시 엔에이씨엘과 반응시켜서 망초 엔에이투에스오포, 어, 엔에이투에스오포 망초를 얻고 또 에이치씨엘을 얻죠. 그리고 나머지 또 과정이 있죠. 이 과정이 있는데 이거를 황산수소 나트륨이라고 부르고 이거는 황산나트륨.
황산나트륨이죠. 이거를 동의어로 뭐라 그래요? 망초. 선생님은 망초 이러면 맨날 멕시코밖에 생각이 안 나. 그냥 이상하게 멕시코가 생각나. 망초. Bésame mucho. 그것도 망, 그것도 아닌데. 맞나? 멕시코? 하여튼 황산나트륨은 망초고 이거는 황산수소나트륨이라고 하죠. 그래서 수많은 과정이 있는데 여기서는 뭐예요? 염산을 Leblanc법으로 제조하기 위하여. 원래는 이 엔에이씨엘 가지고 황산을 분해시켜서 엔에이 투 씨오 쓰리라는 탄산나트륨, 즉 탄산소다, 탄산소다라고 하면 더 헷갈리겠다. 소다회, 탄산나트륨 또는 소다회, 이거를 얻어서 얘를 상업적으로 중간 원료로 해서 무지 많은 제품들을 생산해내잖아요. 근데 여기서 이거 예전에도 출제됐던 거죠. 여기서 묻는 거는 그게 아니라 이 Leblanc법 속에서도 염산을 제조라고 이렇게 했어요. 그래서 사실 Leblanc법으로 염산을 예전에는 썼는지 몰라도 지금은 뭐 Leblanc법 가지고 염산을 뭐 제조하고 이렇지는 않죠. 그래서 주의를 기, 기울일 게 Leblanc법은 원래 이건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주르륵 망초 얻고 해가지고 주르륵 해서 이거를 얻는 건데, 지금 출제위원은 요 과정 딱 잘라가지고 묻는 거예요. 그러면 엔에이에이치에스오포 날라가고 엔에이에이치에스도 날라가죠. 그럼 이 두 식에서 뭐만 나와요? 엔에이씨엘 두 개죠. 어, 그래서 엔에이씨엘 플러스 에이치 투 에스오포. 그 다음 여기 뭐 있어요? 엔에이 투 에스오포, 즉 망초. 그 다음 두 배 에이치씨엘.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거를 뭐예요? 주구장창 암기하고 있죠. 그래서 요 history에서 요게 나온 거예요. 그래서 요걸 가지고 우리가 문제 푸는 거죠. 음. 그래서 이 history를 모르면 이게 어디서 나왔는지도 모르지. 그래서 소금을 원료로, 그래 소금 있어. 그래서 에이치씨엘을 얻어.
백 퍼센트짜리 에이치씨엘 삼백, 삼천 킬로그램 얻어. 근데 소금은 순도가 팔십오 퍼센트밖에 안 돼. 그래서 어찌됐든 저찌됐든 그래서 이론량 구하라. 이론적인 거, theoretical. 자, 그러면 우리 이건 이제 양론이죠. 그 다음부터는 여기까지는 공업화, 그 다음부터는 양론이죠. 자, 해볼까요? 이거 얼마라 그랬어요? 에이치씨엘 삼천 킬로그램을 얻어야 된대. 그러면 얘가 미지수 X야. 그래서 여러분들 뭐 분자량 뭐 적고 이렇게 이렇게 뭐 X 표시하고 하는데 선생님은 그렇게 안 해요. 음, 선생님은 그냥 정도로. 좀 익숙해지면 여러분들 뭐 이렇게 하시든 하세요. 자, 그러면 항상 우리는 화학 반응식, 화학식 이게 주어지면 질량을 보는 게 아니죠. 항상 몰을 봐야 되죠. 몰수비. 이, 이니까 일 대 일이네요. 얘 일 반, 일 반응할 때, 얘 일 반응할 때 일이니까. 아, 몰비는 일 대 일이구나. 그래서 A, 첫 번째 할 일은 질량을 일단은 뭐로 바꿔줘야 돼요? 몰로. 몰로 바꿔야 되는 거죠. 그래서 무조건 화학 반응식에서는 몰이죠. 그래서 자, 봅시다. 삼천 킬로그램에 원래는 안 쓰는데 쌤이 한 번만 써볼게요. 이거 에이치씨엘 안 쓰는데 얘 삼천 킬로그램인데 얘 그러면 몰은 얼마야? 몰로 바꾸려면 쌤이 몰로 바꾸 몰로 바꾸거나 질량으로 바꿀 때는 항상 그 conversion factor 단위 환산 인자를 뭐로 생각하라고 했어요? 그 유명한 분자량 또는 원자량으로 다 하라고 했죠. 그러면 에이치씨엘 어디 있어요? 어, 여기 주어졌잖아. 삼십육 점 오. 그래서 삼십육 점 오인데 곱해줘야 돼요? 나눠줘야 돼요? 삼십육 점 오 킬로그램 per 뭐 킬로그램 몰. 킬로그램 몰이라고 해도 되고 K 그냥 다 같은 말이죠. 이게 글로벌에서 쓰라고 권장하는 건데 관용적으로 그냥 이렇게 써도 되는 거죠. 킬로그램 몰로. 이렇게 해줘야 뭐야? 여기 원래 또 뭐 있어요? 원래 여기 에이치씨엘 있어서 에이치씨엘 이렇게 없어지는 거죠. 그래서 이거 사실 안 써도 되죠. 어찌됐든 저찌됐든 킬로그램 킬로그램 없어지면 킬로그램 몰 위로 올라가서 우리가 원하는 킬로그램 몰, 몰수를 알아내는 거죠. 음, 그래서 하는데 이거 계산기로 치고 또 하고 하면 귀찮죠. 그래서 다, 다 귀찮으니까 한꺼번에 쓰기 위해서 음, 여기다가 좀 설명을 하면 에이치씨엘의 몰수를 구하는 거를 우리는 지금 했고, 이제는 뭐예요? 다이렉트로 이제 엔에이씨엘의 몰수가, 몰수는 여기서 계산된 몰이 일 대 일이니까 똑같은 몰이죠. 그래서 우리 몰수 구하는 게 아니고 엔에이씨엘의 그람수, 여기서는 또 뭐 그람수라고 해도 되고 여기서는 킬로그램으로, 그래서 다이렉트로 할 수 있죠. 그래서 퀵으로 해볼게요. 그러면 삼천 킬로그램 곱하기 삼십육 점 오 킬로그램 per 킬로그램 몰 분의 일. 요게 의미하는 게 몰이에요. 그래서 얘도 똑같은 몰이야. 일 대 일이니까. 그러면 이 몰에다가 뭐만 해주면 돼요? 엔에이씨엘의 분자량만 곱하거나 나누거나 둘 중에 해서 단위 맞춰주면 되는 거고, 얘의 분자량을 하면 엔에이씨엘의 뭐가 돼요? 질량이 되죠. 그죠? 너무 쉽다. 그래서 오십팔 점 오를 여기서는 이 얘가 위로 올라가 있고 얘 없어졌으니까 여기서는 분자량을 이렇게 나누는 게 아니라 곱해주면 되죠. 그래서 오십팔 점 오 킬로그램 per 킬로그램 몰 하면 얘, 얘, 아이고, 어, 얘, 얘 없어지죠. 이거 올라가 있으니까. 이건, 이건 예전에 없어진 거. 그래서 우리는 소금의 질량을 구했어요. 근데 문제는 팔십오 퍼센트 소금이야. 백 퍼센트. 순도가 팔십오 퍼센트짜리예요. 그러면 우리는 이론 공기량, 과잉 공기량 했듯이 요렇게 한, 요렇게 해서 계산한 값으로 이 프로세스에 집어 던져주면 삼천 킬로그램을 얻을 수 있어요? 못 얻죠. 불순물이잖아요. 팔십오 퍼센트 순도밖에 안 되는 소금을 얼마나 넣어줄래? 물어봤으니까 여기에다가 영 점 팔오 하면 큰일 나죠? 영 점 팔오분의 일을 마지막으로 해줘야 답이 나오는 거죠. 그래서 답을 해보면 계산기 돌려보면 오육오육 점 칠, 오육오육 점 칠 킬로그램. 그래서 정답은 가장 가까운, 선생님은 항상, 음, 화공기사 풀 때는 항상 답에 그 전, 전까지를 구하시는 게 좋아요. 오육오 점 칠. 그러면 이 전까지의 값은 어떻게 구하느냐? 그 바로 뒤에 거에서 반올림 하든지 버리든지 해서, 그죠? 이렇게 해서 푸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거 너무 쉬운 거라 선생님이 뭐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 안 해도 되는데, 어, 한번 자세하게 설명했고, 그 다음 팔십오 퍼센트짜리니까 영 점 팔오분의 일인데, 어, 요거 왜 이렇게 하는지 그 뭐 초등학생도 아닌데 굳이 설명하면 얘를 생각해 보세요. 팔십오 퍼센트짜리가 X만큼 있어. 예를 들어서 백 퍼센트짜리가 Y만큼 있어. 그러면 이렇게, 이렇게 곱해주면 백 엑스 팔십오 와이. 우리는 순도 백짜리를 구해야 되니까, 그죠? 순도 백짜리 팔십오분의 백 엑스 하면 요게 백 밑으로 내려와서 영 점 팔오. 그래서 요거를 화공기사 처음 준비하시는 분들은 요거 몰라, 그죠? 팔십오, 그럼 퍼센테이지 주고 팔십오일 때는, 팔십오 퍼센트일 때는 X만큼의 양인데 백이라면 Y야. 그래서 우리는 이거, 이거 쓰면 안 되고, 이, 이게 순도 팔십오일 때 우리는 X에 관심 있는 게 아니라 이론적인 거, 이거를 찾아야 되니까 이 Y를 해보면 이런 관계가 있다. 그래서 곱하기 영 점 팔도 아니고 영 점 팔오분의 일. 어, 요것만 주의하면 됩니다. 음. 요것만 주의하시면 된다. 이렇게 해서 이 번 한번 풀어봤습니다.